목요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중요한 은혜를 오늘 허락하실 것입니다. 2016년을 올바르게 마무리하시고 혹시 송년회나 여러 가지 행사가 있다면 무엇보다도 주님과의 깊은 교제 속에서 만남을 가지고 축복을 누리고 또 인도받는 귀한 오늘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16장으로 들어갔습니다. 1절부터 15절까지 조금 길지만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이 잡히시고 죽으시고 또 이런 여러 가지 일이 있을 때 시험 들 수 있겠죠. 실족, 뭐야? 예수님이 다 가짜란 말이야? 라는 어떤 갈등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것을 아시고 미리 실족하지 않도록 미리 다 베드로야 너는 나를 부인할 것이다. 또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여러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예수님이 핍박받는 것뿐만 아니라 제자들이 그 이스라엘이라는 그 유대교라는 그 종교에서 출교되고 또 많은 핍박을 받게 됩니다. 근데 그게 이스라엘 유대교는 하나님을 잘 믿는 거라고, 사실은 사울이라고 하는 바울이 스데반이 죽고 또 여러 이제 또 다메섹에 있는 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 핍박할 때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생각하고 그 일을 진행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 행위를 하는 것들을 볼 때 하나님 살아계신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날 거냐 싶은데 미리 이런 일이 일어날 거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하나님을 제대로 알면 예수님을 믿고 또 말씀대로 갈 건데 하나님을 모르고 예수님도 모르니까 하나님을 잘 믿는 거라는 착각 속에서 자기 의를 드러내는 신앙생활, 그러니까 종교생활을 하게 된 거죠. 오직 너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때를 당하면 <coughs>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니 <coughs> 함이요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습니다. 주님이 함께 계실 때는 이 말씀을 안 하셨지만 주님이 떠나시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일들이 일어날 거니까 나중에 이게 기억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이렇게 유언처럼 예수님 돌아가신 것이 아니니까 당부, 다시 오실 때까지 당부를 하신 겁니다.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자기들이 생각했던 예수님과의 어떤 나라, 어떤 새로운 어떤 메시아의 도래, 이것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으니까 이 제자들은 근심이 어디 가십니까? 뭐 해야 됩니까? 이런 것이 아니라 뭐야? 우리가 생각했던 것하고 다르지 않냐라는 것이 되어진 거죠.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예수님께서 가시는 것이 바로 유익이라 그랬습니다. 왜? 그래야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에게로 오신다는 겁니다. 오셨잖아요. 예수님이 계시면 몇 명과 계시겠습니까? 24시간 같이 계실 수 있겠습니까? 어렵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가시니까 모든 믿는 자 속에 부녀로 계시고 또 그 믿는 자 속에서 24시 365일 죽을 때까지 함께 하십니다. <clears throat> 그가 와서 성령님이 오셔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책망하신다 그랬습니다. 죄에 대하여라 하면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기 때문에 아직 죄가 있는 겁니다. 믿습니까? 의에 대하여라 하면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 의에 대하여라 하면 내가 아버지께로 <coughs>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며. 다시 말하면 우리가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을 건데 그들은 성령의 역사로 의롭다함을 얻지 못하고 율법으로 얻으려고 했단 말입니다. <coughs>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그분을 보내버렸으니까 다시는 그들에게 의로 인정을 못 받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의에 대하여 심판을 받게, 의에 대하여 책망을 받는 거고요. 심판에 대하여라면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사단이 예수 십자가로 말미암아 <coughs> 사단의 일이 다 끊어져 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판에 대해서도 책망을 받게 되는 겁니다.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래서 부활하신 후에 또 많은 이야기들을 하십니다. 그리고 부탁하시고 가시는데 지금 이 시기에는 예수님의 부활을 보지 못했고 또 여러 가지를 깨닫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은 이 정도까지만 이야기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40일을 이야기하시고 올라가셨습니다. 10일 동안 그들이 기도했고 약속대로 성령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 세계복음화에 대한 이야기까지 속에서 하나하나 아, 이게 이거구나 저거구나를 성령께서 이제 성령 역사로 다 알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에게 알리시겠습니다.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성령께서 주님의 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주신 것으로 말미암아 다 우리에게 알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듣고 싶은 말씀이 있고 아닌 것도 있을 겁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하나 들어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시기 바랍니다. 내가 알고 싶은 걸 아는 걸 종교라 그럽니다. 내가 알고 싶은 걸 아는 걸 나중심의 종교생활이라 그럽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들을 더 깊이 알아가면서 넓게, 높게, 깊게, 또 길게 모든 것을 바라볼 수 있는 것, 복음적인 시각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말씀 속에 거하는 참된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제자들이 십자가를 보고 부활 이후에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하나하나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진짜 확신하게 되고 생명을 걸게 됩니다. 그 중에서 요한은 그 내용들을 이렇게 성경으로 기록한 겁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도 이 말씀들을 쭉 듣고 나가고 쭉 하는 중에 어느 순간 문제와 갈등 속에 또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하고 계시고 진행해 가시는 것들을 깨닫고 믿고 확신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실족하지 마시고 어떤 환난과 핍박이 온다 하더라도 진리의 성령, 그분의 인도 속에 깊이 들어가시고 그분이 가르치시고 그분이 깨닫게 하시는 그 은혜들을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2017년을 준비하십시오. 새로운 응답을 허락하실 겁니다. 하나님은 참빛교회를 통하여 안디옥 교회가 했던 일들을 하게 하실 것입니다. 저는 그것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교회 또 여러분이 있는 이 참빛교회를 통하여 응답받는다. 귀한 거죠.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길 바랍니다. 2017년에는 흔들리지 아니하는 믿음으로 굳건히 서는, 그래서 내 개인, 내 가정, 내 산업, 내가 섬기는 교회, 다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이제는 참응답 받는 축복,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이루는 귀한 응답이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가 있다? 감람산 언약에 대한 부분을 체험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갈보리산에서 모든 것을 다 끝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비밀을 누렸고 그리스도의 언약을 놓치지 않았고 성령의 약속을 받을 비밀을 알았고 또 실제 성령의 역사를 체험한 초대교회는 250년 만에 로마를 복음화했습니다. 지금도 이 말씀 체험을 다른 곳이 아니라 자신의 현장에서 사실적으로 체험한다면 자신의 현장을 살리고 민족을 살리고 세계를 살리고 시대를 살리는 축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먼저 하나님과 소통하는 기도, 또 특히 현장을 두고 시대를 두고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로 떠나는 그런 세계 비전 트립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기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으면 달라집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고 나가면 닫혔던 문이 열립니다. 제가 막 뛴다고 해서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게 아닙니다. 제가 서초를 막 다 뒤집고 만약에 거기서 사람 찾아서 전도하고 교회를 세웠다면 누군가가 와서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러면 막 돌아다녀! 이야기하겠죠. 그거는 제 목회자의 양심이고 전도자의 양심입니다. 당연히 해야 될 것이고 필요한 걸 해야 될 것이고 절대적인 걸 해야 됩니다. 그거 했다고 응답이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걸 하면서 기도하고 있는 저의 기도를 보시고 문을 여십니다. 안디옥 교회의 문을 여시고 참빛교회가 참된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문을 여시는 겁니다. 2016년을 마무리 지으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 은혜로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 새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귀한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저희들이 성경의 말씀을 통하여 앞으로 저희들에게 일어날 일까지 미리 알고 또 성령의 가르치심 속에서 깨달아가고 더 깊이 알아가고 그리고 믿음으로 도전해 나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지켜주시옵소서. 2017년에 주실 참된 응답을 기대합니다. 저희들이 당할 핍박과 환난도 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새로운 문과 새로운 응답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은 그 속에서 주님의 인도를 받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